문재인은 뭐라 그랬느냐? 광화문 집회는 국가 방역의 도전이다. 누가 도전했습니까? 문재인 퇴진하였지 우리 도전은 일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강제수단을 동원해서 수사를 해라 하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왜 민노총 나와서는 건 얘기를 안 씁니까? 이게 대통령 맞습니까? 우리나라 대통령? 그래서 광화문 집회를 이용해가지고 공안정국을 유도해서 바로 방역이라는 명목으로 애국 보수 세력의 숨통을 조이겠다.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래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절대 우리 속으면 안 됩니다. 지금 광화문에 나왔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20, 30대 코드 자식들은 문재인 코드의 비정규직으로 채용해가지고 정규직을 다 만들었어요. 이게 기회의 공정이냐. 문재인 내려와라를 외쳤습니다. 8월 15일 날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30, 40대는 아파트를 살려고 돈을 모았더니 아파트가 50% 올랐습니다. 그 집장이라다 꿈이 사라지니까 나라가 내 거냐. 문재인한테 외치면서 문재인 나가라고 외쳤습니다. 그 다음에 8월 15일 날 40, 50대는 세금 폭탄으로 가만히 앉아서 집을 강탈당하게 생겼다. 그래서 문재인 내려와를 외친 겁니다. 20대에서 7대까지는 4.15 부정선거. 이건 문재인, 여러분 자랑하는 4월 15일 날 했는데 지금 32개 투표함을 보존 신청했는데 개봉을 안 씁니다. 대법원에서. 그냥 뭉개고 있습니다. 이건 자기네들이 부정선거했다는 것을 그냥 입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문재인 내려와를 외치고 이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지금 뭐냐? 20대, 30대, 30대, 40대, 50대. 이 사람들이 바로 코로나 G2 확장시킨 사람들로 단호하게 법적 제재를 해라. 문재인이 지시를 했습니다. 50만이 외치자 50만에서 100만이 왔는데 궁지에 몰린 문재인이 코로나 확산 터트려 위기를 모면하고 있다. 이게 바로 결론입니다. 말하자면. 우리 8월 15일 행사는 국민의 저항권입니다. 이건 합법적이다. 문재인 퇴진운동은 게 비정상이 아닙니다. 합법적입니다. 나라 망치고 있는 대통령은 끌어내게 만들어진 데 우리가 헌법에 보장되는 여기 보세요. 문재인 독재 국민 저항권으로 막아내자. 뭐 그래서 바로 이게 전영기 중앙일보 칼럼니스트가 쓴 글입니다. 이게 예. 칼럼니스트가 쓴 글이에요.